교회들 안에 주님이 다시 오신다는 메시지에 대한 냉소가 있게 될 거라는 겁니다. 세상에 취해 있는 우리의 심령은 주인이 곧 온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국가가 돌아왔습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다 차가고 있습니다. 이삼십 년이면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전해질 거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이것은 어떤 카이로스를 향해 우리가 들어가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징후입니다. 주님이 문 앞에 서서 우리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런데 아니야, 주님은 더디 오실 거야. 세상에 취했을 때 그렇게 말하게 된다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임박한 종말의식이 우리 안에 들려지고 받아들여지고 고백되어지기 시작하면 우리 안에 세상 사랑이 밀려나가기 시작하고 정욕이 흔들리기 시작하고 우리의 심령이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주님이 하늘에 올라가셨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오심을, 그리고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고 대망하는 것이 복음의 영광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머리에 있지만 마음에 비추어지지 않는 것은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한 가지는 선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선포하지 않기 때문에 세상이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영에 가려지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좀 더 자고 싶기 때문입니다. 깨어나십시오.